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야근남입니다. 자, 여러분께 제가 뭐라고 했죠? 현대로템 그냥 내버려 두셔도 된다. 왜? 어차피 갈 거잖아요. 그쵸? 레일이랑 방산 쪽의 수주 금액을 지금 엄청나게 받았고요. 돈도 들어왔는데 왜 못 갑니까? 어쨌든 간에 정치정책 관련해서 이재명 후보가 말하는 대로 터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나오는 AI 퓨리오사도 제가 다 드렸고, 방산도 현대로템 말고 갈 게 뭐다? 정치 엮여 있는 거, 이걸로도 수익을 계속 봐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두 개 있다 그랬죠. 하나 이거 친환경이었어요. 이걸로 수익 본 것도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잘 보셔서 현대로템 말고 돈 버는 거 신규분들도 잘 체크하길 바라고요. 자, 11만 6,800원 이것도 만들어준 게 언제예요? 4월 17일이죠. 이때 10% 상승한 게 웹툰이랑 방산 관련해서 정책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터트려주고 그 다음에 상승세로 돌아왔는데, 신규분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여기서 계신 분들, 그쵸? 잘 버텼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기존자분들은 여기서 익절을 했죠. 그쵸? 그리고 제가 잡아드렸던 이 86,200원 부근 정확했습니다. 자, 4월 7일 날 제 현대로템 영상인데, 자, 봤죠? 어쨌든 매수만 잘하라고 했잖아요. 그쵸? 매수만 잘하면 최저가에서 여러분들이 현대로템을 계속해서 가져가셔도 괜찮기 때문에 제가 아무 말 안 했습니다. 그래도 돈은 벌어야 되니까 추가적인 수익률이 나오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고, 이렇게 빠지더라도 9만원대까지 내려갔다가 흔들, 그쵸? 여기서 잡으신 분들 얘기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만약에 신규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더 저가를 좀 봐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지금 9만원대 여기 9만 500원 뚫려가지고 종가 마감했기 때문에 86,000원 이 사이에서라도 매수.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수요일에서 목요일경에 약간 제가 말했던 반등이 나올 것 같아요. 내일까지도 똑같이 당분간 6월까지 지금. 자, 영상 보셨죠? 이 구간 정확합니다. 날짜 보시면은 제가 4월 7일 영상인데 8일, 9일, 그 다음에 목요일날 바로 반등을 이렇게 해버렸다. 예측까지도 완벽했기 때문에 뭐 손해보는 건 없어요. 우리는 이 기간에 돈 더 벌었잖아요. 그리고 방산은 지금 뭐 트럼프 관세 리스크 떠나가지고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수주적인 문제는 문제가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지속해서 돈이 제일 많이 들어온 국가 산업이기 때문에 지금 기관들이 매수세가 어마어마하죠. 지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랑 그제 조금 이렇게 이탈을 했다 한들 이거 문제입니까? 문제될 거 없잖아요. 그쵸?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로템은 잘만 사놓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때죠. 4월 13일입니다. 주말에 이 기사, 퓨리오사 간담회 기사 나오고, 제가 DSC 인베스트먼트부터 이제 카카오까지인데 메인주는 여기잖아요. 그쵸? 4x4까지. 계속해서 이걸 드렸기 때문에, 강조했기 때문에 현대로템이 이 상승하는 거를 뭐 안 봐도 수익은 계속해서 났다. 그쵸? 여기 안에서 중요한 건 뭐야? 방산이 엮여있던 펜스타 엔터프라이즈잖아요. 그죠? 퓨리오사 AI와 지금 방산 공동 진출이다. 그래가지고 오늘 지금 친환경, 그 다음에 이제 탄소 중립, 플라스틱 관련해가지고 그런 주 때문에 밀리긴 했는데, 자 보세요. 일단 날짜만 체크할게요. 14일부터 17% 잡았어도 상한 먹을 수 있었고요. 그쵸? 뭐 상한은 아니지만 다음날 뭐 절었어도 계속해서 상한을 쳐주면서, 그쵸? 이렇게 1,000원까지 갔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방산 중에서도 정치랑 같이 엮여 있는 거 추천을 드린 게 플러스로 이제 수익을 만들어줬고, 제일 핵심적인 종목은 이거죠. 그쵸? 4x4. 자, 여러분들이 말씀하시기에 14일날 이거 어떻게 잡아요? 그쵸? 못 잡잖아. 그쵸? 14일날에 상한 치고 15일날도 이제 따상 치고요. 점상 됐으니까 못 잡는데, 자, 16일날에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었다면 9%대, 그쵸? 잡을 수 있잖아요. 계산을 해버렸어요. 여기 지금 161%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까지 정지 걸리고 상승을 상한가 6상입니다. 지금 6연상이에요. 했으면 161%인데 411% 이거 왜 적어놓은지 아세요? 응? 저 펜스타 엔터프라이즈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4월 4일이에요. 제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4월 7일부터 진입할 수 있었다 이겁니다. 금요일이기 때문에 4월 7일날 진입했으면은 여러분들 점상가도 잡을 수 있었죠. 그리고 똑같잖아요. 똑같아요. 제가 14일날 만들어드린 것처럼 똑같이 종목들 다 들어있고 내용도 똑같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제 방송 잘 보시고 어떻게 텔레그램만 계셨다면은 현대로템 기다리는 동안 수익을 극대화해서 볼 수 있죠. 한 종목으로 400% 여러분, 400%. 말이 됩니까? 그쵸? 그리고 사면 같은 경우 제가 또 추천해드렸잖아요. 사면이 지금 방산 때문에 상승을 했는데 제가 이때도 그랬어요. 뭐가 끌고 가냐. 로봇. 제가 클로봇 영상에서도 얘기했죠. 로봇을 끌고 가는 것도 뭐다? 정치 정책 관련주가 엮여있다. 오늘 EM이라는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왜? 엮여있는 걸 찾게 되면은 다른 거 같이 튀는 게 묶여서 상승하게 된다. 사면 못 잡았죠. 일단 볼게요. 4월 17일 못 잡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18일 날 다시 한번 추천했어요. 이날까지 지금 웹툰이랑 함께 같이 상승할 거다 해가지고 4월 18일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8시 19분에 올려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죠. 그쵸? 여기는 못 잡았고요. 이제 다음 날부터 잡았다고 해도 내려앉았거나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오늘 어떻게 만들어줬죠. 또다시 정책 이슈가 나오면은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14% 현대로템 여러분들 기다린 시간보다 시간과 퍼센테이지보다 어때요? 응? 이런 거 하나 더 가져가셨다면 여윳돈 제가 얘기했어요. 100% 돈 가지고 있으면은 메인 종목에다가 제가 30% 정도만 하고 이제는 그렇게 알박이로 이거 오르는 것만 기다리는 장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정치 정책 여기에 집중해야 되고, 이재명 그쵸? 스치면 가잖아요 여러분. 이게 한두 개입니까? 한두 개가 아니니까 이 사면 하나 가지고 여러분들은 또 방산만 볼 수 있어요. 저는 로봇까지 봤습니다. 자, 오늘도 지금 제가 캡처해서 올렸는데 사면이 방산이랑 지금 로봇을 끌어올리고 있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야? 제가 아까 전에 쓴 것도 있고 요렇게 지금 사면이 dog clutch actuator 뭡니까? 로봇의 관절이죠. 그쵸? 관련돼 있기 때문에 찾아가지고 로봇 종목 드린 것도 납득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15일이에요. 4월 15일인데 이때 두산 로보틱스가 휴머노이드 만든다 기사가 나오고 제가 뭐라고 썼습니까? 로보로보랑 지금 해성, 레인, 그 다음에 한국 PI 얘네 공통점이 뭡니까? 공통점이 뭘까요? 했죠. 그쵸? 자, 로보로보 보면은 이재명 관련주로 묶여버렸잖아요. 그쵸? AI랑 같이 엮여가지고 시스템 때문에 이렇게 관련돼 있는 애들이 튀는 거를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린 겁니다. 저 기사가 이제 14일이에요, 여러분. 14일날 당연히 못 잡죠. 근데 다음날 어떻게 했어요? 다음날 제가 15일날 줬잖아요. 그쵸? 상한을 그냥 시가 0%, 0%에서 갭도 안 띄우고 먹을 수 있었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한국 PIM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원래 로봇 관련주가 아니에요. 얘는 신소재 관련돼서 로봇에 쓰이는 이제 소재랑 같이 묶여버렸는데 MIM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검색하시면 돼요. 날짜 보시면 돼요. 날짜만 보세요. 제가 왜 드렸는지 15일날 상한 같죠? 이런 거예요. 같이 묶여가지고 이슈가 되고 그 다음에 정치정책 관련해서 같이 상승할 수 있는 신규 상장주 위주로도 돈이 수급이 몰리는 현상을 제가 수익을 더 보게 해드렸고, 자, 너무 많은데 몇 개만 이렇게 제가 예시를 드려드리겠습니다. 자, 에이럭스 드론이죠. 그렇죠? 원래 그냥 드론 관련주인데 이재명 얘기 나오면서 드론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날짜 보세요, 여러분. 4월 9일이에요. 4월 9일 지금 오후니까 이때 못 잡아도 에이럭스 이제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은 4월 9일 이때예요. 이때 못 잡고 10일날 잡았어도 얼마입니까? 지금 시가가 9,800원인데 지금 12,180원. 아직도 어떻게 눌렸어도 우상향하고 있다. 제가 일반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계속 찾아가지고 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플러스로 정책이랑 묶여버리는 거를 일찌감치 캐치하는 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렸기 때문에 현대로템 그것만 바라보라고 했어요? 아니잖아요. 그쵸? 아니에요. 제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찾아서 드리고 있다고 계속 강조한 겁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일찌감치 지금 얻어가시는 게 몇 개입니까? 그쵸? 자, 오늘 드린 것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동성화인텍 에어레인 제가 오전에 장착하게 드렸고, 자, 추세도 제가 설명을 드리죠. 오늘 세종시 관련주 지속 예정인데 반도체도 이슈가 있었고 SK 때문에, 그리고 양자 얘기는 미장에서 지금 독보적으로 나온 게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아닐 것 같다. 왜? 유일한 반등 국장 반영과는 전혀 상관없다. 지금 추세가 그렇잖아. 그러니까 제가 집중하라고 한 게 뭐예요? 국장은 대선 관련주들만 보면 된다 이겁니다. 그 중에서도 뭐다? 정책. 한국항공우주 제가 왜 드렸습니까? AI 파일럿 이거 개발에 대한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또 드렸고, 자, 온실가스 뭐 이런 게 나와요. 그러면 탄소죠. 그렇죠? 탄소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상한관계 두 개나 있어요. 이거 나트륨 배터리 내용 있으니까 좀 보라고 했고, 그린케미칼이랑 에코바이오 보이세요? 얘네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제가 바로바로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찾으려면 늦는다. 왜? 일을 하고 있고 뉴스를 계속 들여다봐도 종목 검색하고 해야 되는데, 자, 오늘 갭 띄우고 상승했지만 20% 수익 봤죠. 그쵸? 9.77% 시초가에 만약에 잡았다고 하면 갭 상승해도 20% 수익을 받습니다. 그쵸? 에코바이오, 그린케미칼 이것도 볼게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갭은 띄웠습니다. 이미 기사가 나왔어요. 기사가 나왔는데 이게 19% 정도 상승을 했는데 18%가 칩시다. 그러면은 이 한 종목도 18%고 아까도 20%. 그럼 그쵸? 에수리 아니 둘이에서 우수리 다 떼고 그러면 30% 두 종목으로 오늘 이거만 봐도 됐는데, 제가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까요? 아니죠. 자, 일단 에어레인 아까 전에 드렸죠. 그쵸? 얘도 갭을 띄웠는데 13.91%입니다. 제가 여기서 수익권 돌파라고 했고요. 동성화인텍 같은 경우도 제가 에어레인과 마찬가지로 금방 꺼진다. 이슈가 사라질 거다. 왜? 지금 정치 관련주가 계속해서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얘네는 어차피 상승을 그렇게 많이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둘 다 길게 보지 마세요. 자, 보세요 여러분. 마감이 3.60%예요. 그러면은 이 에어레인이 지금 장중에 20%까지 갔다가 시가가 9%였지만 5%라도 여러분 수익을 볼 수 있습니까? 못 보잖아요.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갈 것 같아서 절제를 못합니다. 혼자 하시면 이런 게 힘들다. 매수는 잘하는데 매도를 못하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하기 힘들기 때문에 옆에 누가 말해주는 사람 있어야 된다고 계속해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3% 5% 작은 금액 아닙니다. 3% 한 달이면은 여러분들 60%고요. 5%를 한 달 먹으면은 100%예요. 이렇게 수익 나는 게 쉬운 것 같으세요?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잘 빠져나가는 거 옆에서 말해주는 사람, 혼자서 못하시는 분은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거고, 자, 우진플라임 아십니까 여러분? 우진플라임이라고 제 이제 예전에 야근남 텔레그램에서 말한 게 있어요. 가슴에 목이 매네요. 왜? 못 갔기 때문에. 그쵸? 아무도 관심 없는 종목이잖아. 제가 이전에 언급했는데 얘네가 지금 차세대 무게절감입니다. 로봇차, 항공, 방산 다 쓰이고 있고 고무 플라스틱 가공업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흐름으로 보면은 준비를 해놓으면은 누가 찾아주겠지. 왜? 지금 다 일제히 상승을 얘네들이 하나씩 나오면서 나왔잖아요. 그쵸? 친환경 플라스틱, 탄소 중립, 뭐 태양광, 그쵸? 자연환경 이런 거, 탄소 플라스틱, 그런 거를 제가 찾은 거예요. 음봉일 때. 여러분 드리려고 이 기사도 제가 예전에 봤던 거 요렇게 스크랩해서 드림으로써 어느 정도 좀 신빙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자, 보세요. 얼마입니까? 많은 상승은 아니지만 저기 마이너스 때부터, 그쵸? 저가 찍고 나서 9.86%까지 올랐어요. 종가 마감 7%. 자, 이런 장에서 다 터졌는데 이런 플라스틱, 친환경 관련주로 단타 7% 먹기 쉬운가요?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그리드워즈 이제 전력설비인데 얘도 지금 한번 쏘고 내려왔는데 또 움직입니다. 왜? 재명이 형 파워로. 그만큼 종목들이 지금 엮여가고 있는 거를 제가 찾아가지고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장중에 지금 5%죠. 5%였어요. 여기 보시면 5%입니다. 이때도 올라타라고 한번 쏘고 내려왔는데 또 기회가 있다? 왜? 에너지 관련해서 전력에 대한 내용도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스치면 간다. 11시 25분 보이시죠? 26분 거쳐가지고 27분에 어떻게 됐습니까? 9%까지 이렇게 슈팅을 다시 한번 쌓아줬고요. 그리고 아까 장중에 봤을 때 고가가 10몇 프로였는데 12%까지 다시 찍고 온 거예요, 여러분. 종가도 7%. 이렇게 되면은 수익을 그래도 뭐 3%라고 합시다. 그쵸? 3%라도 장중에 단타로 여러분들한테 또다시 드리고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수익을 내는 종목은 제가 찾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오기만 하시면 된다. 자, 제로투세븐 지금 저출산주 어차피 누가 말해도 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 궁중비채 이거 낸 게 문제가 아니에요. 어차피 누구 입에서 나와도 가긴 갑니다. 제가 이전에 써놨어요. 원래는 지금 한동훈과 이재명이 예전부터 계속해서 밀고 있었던 게 얘네 세 개 라인들이 같이 받쳐줬고 에르코스도 마찬가지죠. 그쵸? 지금 갈아치우고 대장노로 제대로 하고 있는데 오늘은 얘는 못 갔어요. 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죠. 그쵸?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거예요. 다시 발라먹을 수 있는 신규가도 제가 이렇게 제시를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4월 11일이에요. 오르긴 오르지만 여러분들 벗겨먹을 게 왜 정책이 더 편하냐? 낙폭 자체가 적다. 그러니까 정치인 관련주, 이재명 원래 예전 관련주로 이제 됐죠. 그쵸? 왜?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거 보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잡으셨어도 익절을 잘 못하시면 여기에 묶여서 지금 또 낙하하고 다시 여기서 잡고 익절하고 내려가고 이거 할 수 있어요? 못한다 이겁니다. 왜? 수급을 볼 줄 아시고 그 다음에 단타를 자유롭게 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고 있습니까? 응? 아니잖아요. 못 보고 있어요. 왜? 돈을 잘 벌고 있으니까. 그만큼 위험 부담이 크니까 제가 계속해서 엮여서 일반 종목들이 정치 관련주나 엮여서 상승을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로 돈을 벌게 해드리는 방법을 계속해서 말씀드리니까 이 배너에 있는 내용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야근남이 4월에 지금 대응 섹터 대응 종목 텔레그램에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기존자분들은 현대로템 아니더라도 돈을 계속해서 벌 수 있었고, 지금 신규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로템만 가지고 있으셔도 뭐 상관없다 생각할 수 있는데 저거 상승하는 거 계속해서 걔는 갈 수 있어요. 현대로템은 모멘텀으로 갈 수 있는데 방해를 하는 게 뭐야? 정치예요, 여러분. 정치가 돈에 대한 수급이 들어오면은 일반 이제 수주가 많던 돈이 들어오던 관심이 있던 못 간다 이겁니다. 내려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이를 파고 들어가지고 4월에서 6월에 이 힘든 장을 역으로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누렸으면 좋겠다. 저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무료로 눌러달라 강조하는 게 제가 힘이 나야지 하나라도 더 찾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찍는 거 아닙니까? 010-5850-6994 뭐예요? 이거 뭡니까? 제 개인 번호고요. 자, 야근남 가족방 입장권. 방금 이제 텔레그램 보셨던 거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4월이 좀 힘들다, 나는 수익을 못 보고 계속 돈을 잃고 있다 이러신 분들, 힘든 분들은 010-5850-6994로 로템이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텔레그램 방 제가 입장시켜 드릴 건데, 닉네임을 제가 확인하려고 문자 달라고 계속하죠. 그렇죠? 이거 중요합니다. 신원을 확인해야 돼. 그 이유가 업자들이 굉장히 많이 컨택을 하고 있다. 어디? 제 텔레그램 방에. 그래서 이 사진으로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께 지금 신규분들도 마찬가지고 여기 방에 2600명이 계세요. 이분들도 지키고 지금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지키기 위해서 제가 문자 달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고요. 내용 보시면은 관리자였대요. 관리자. 저희는 그런 거 안 합니다. 그리고 먼저 연락도 절대 안 해요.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왜 이런 거 당하시는 분들이 있냐 생각하시는 분들 있지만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문자 달라고 하죠. 그러면은 본인들 이제 사연도 굉장히 많이 보내주세요. 돈을 어디서 털렸다. 저희랑은 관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보면은 어떻게 다 차단하시라고, 그리고 조심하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사기꾼이라고. 사기꾼입니다. 저런 거 절대 믿지 마시고요. 돈 털리고 이상한 종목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계좌가 박살나는 꼴을 제가 보기 싫으니까 계속해서 문자 왜 달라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렇게 텔레그램 링크만 타고 들어오시잖아요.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다 보내드릴 건데 타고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대기에 걸립니다. 문자를 먼저 주신 다음에 텔레그램 링크 누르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링크 아예 모르시는 분도 제가 보내드릴 건데 문자가 안 되면 확인이 안 됩니다. 그만큼 신원확인 철저히 하니까 여러분들은 이것만 지켜주시면 제가 바로 넣어드릴 거고, 자, 로템, 현대로템 잘 가고 있어도 여러분들 돈 더 벌어야 되잖아요. 그쵸? 지금 돈을 상당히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벌 때입니다. 4월 대응 섹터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섹터별 아직 못 갈 후반 종목 로템 다음으로 갈 방산 종목 제가 뿌려드렸잖아요. 그것도 텔레그램 방에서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거잖아. 정치 이슈 상승할 종목 뭐예요? 응? 플러스 일반 종목이 계속해서 엮여서 나오고 정책이랑 맞물려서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거 알려드린다고 영상으로 남겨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힘들고 혼자 못하겠으면은 제가 공부해서 찾아드린다는 거예요. 똑같아요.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인데 더 여러분들보다 공부하고 추세 읽고 이런 거를 발견을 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왜? 우리는 지금 국장을 하고 있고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기술주는 당연히 아니고 여기가 1번이라고 했습니다. 정치인, 정책, 국가사. 아, 이해되시죠? 그쵸? 묶여서 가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볼 게 뭐야? 무역협상이랑 관세 이슈야. 그러니까 트럼프가 뭐 중국이랑 싸우던 말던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 얘네 못 갑니까? 얘네만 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눈을 여기다가 돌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봐야 된다 강조한 거고, 이런 기사가 나오잖아요. 종목 추천 30억 매수, 정치 테마주 편입된 거 이런 거 찾아가지고 재미본 경제 유튜브 나오는 내용 보면 몰라요. 제가 이거 언제부터 하고 있습니까? 4월 4일 기점으로 기술주 제가 다 팔라 그랬죠. 팔고 나서 다시 최저가는 알려드렸고 상승할 거니까 그냥 내버려 두고 비율은 어떻게 이런 거 찾아가지고 수익 보라고 계속해서 영상으로 녹여드린 겁니다. 현대로템 뭐 간다고 좋아하셔도 상관은 없지만요. 이거 하나만 붙들고 있으면 남들보다 어떻게 해요? 지금 돈 벌 때라고 했어요. 4월에서 6월 동안 우리는 역으로 뽑아먹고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계속 영상으로 제가 녹여드리면서 알려드리겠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좀 힘든 장이 될 거다. 그쵸? 5파전, 3파전, 2파전까지 내려오면 누가 남아요? 여기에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도 스치면 가기 때문에 이분은 지금 선빵을 내고 있는 겁니다. 선빵 뭐야? 다 똑같아요. 어차피 대선 후보들 공략하죠. 그쵸? 비슷합니다. 응? 저출산은 왜 무적이에요? 누가 말해도 될 정도로 국가 재난 사업이기 때문에, 재난 사태이기 때문에 이런 게 그냥 꾸준히 가고 낙폭이 적어서 다시 잡아가지고 수익을 본다. 그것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 매수하는 거 매수 잘하고 있어요. 근데 매도를 못하니까 차익 실현 못해서 그것도 옆에서 알려드리고 있는 저 야근남이 여러분들을 어느 정도 구제를 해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현대로템 좋아요. 저도 너무 좋아서 영상 잘 찍고 있습니다. 모멘텀 지금 이전 영상 보면은 기가 막히게 다 들어있고 얼마나 수주가 많고 폴란드 180대 제가 그것도 미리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한테. 그쵸? 왜? 예전에 탄핵 때 비교하면서 왜 이때 잡아야 되고 뭐 때문에 빠그라졌는지 그거까지도 설명 다 드렸던 야근남인데 이렇게 편중이 된 이유가 뭐예요? 돈을 벌어야지. 일단 우리는 주식하는 이유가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좀 중간에 버벅이고 오늘 좀 많아요. 영상 좀 짧게 찍으려고 여러분들 많이 길다 보니까 다 못 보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 좀 함축했는데 더 많습니다. 크라우드웍스도 있고 에르코스도 있고 지금 수익률 200% 거의 만들어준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니까 내일부터라도 대응을 하시려면은 010-585-6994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연락 주셔가지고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돈을 너무 까먹은 분들이 사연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영상에서 좀 소리 지르면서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스킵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조금 머리가 깨우쳐서 혼자 하시더라도 지금 기술주는 여러분들이 그게 크게 담그실 필요가 없어요. 가는 거 더디게 가도 돈을 일단 버는 게 낫잖아요. 지금 찬스 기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니까 그 점만 잘 계속 유의하시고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다. 이게 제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도 여러분들 눌러주시면 제가 힘이 난다. 그쵸? 목이 아픈 관계로 영상 여기까지 할 텐데 여러분들 정말 즐겁게, 날씨도 우중충하고 짜증날 수 있는데요. 덥잖아요. 그쵸? 습하고 더워요. 바람이 부어도. 근데 이제 짜증을 내면은 우리가 매매할 때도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러니까 좀 쾌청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할 수 있게 저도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조언 아닌 조언이에요. 여러분 이런 거는 방향을 좀 바꿔라. 하고 싶은 건 해도 되는데 방향을 좀 바꿔라. 이게 마지막 멘트입니다. 아셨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